이게 첫 번째, 첫 번째 식을 더 간단하게 풀면 팔 빼기 이 루트 십오.
아, 그렇게 되는군요. 네.
이게 A고,
음. 네.
이제 B를 보면
네. 네.
B는 루트 오 빼기 루트 삼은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,
네. 어.
그 다음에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이 되잖아요.
네. 아, 네.
똑같이 밑에는 오 빼기 삼이 되니까 이분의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십오 더하기 삼 하면 이분의 팔 더하기 이 루트 십오가 돼요.
음. 아, 네.
그럼 이게 A고 이게 B잖아요.
네.
플러스 십오,
음.
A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육, 그 다음에 더하기 팔 루트 십, 마, 플러스 이렇게 해서 삼십일, 마이너스 삼, 이십팔, 십육하고 삼, 십오 또 더해주면 삼십일, 이십팔 더하기 삼십일, 오십구.
네. 네. 아. 아하. 아, 그렇게 된 거예요? 아, 그렇군요.
네.
와. 쌤 계산력 장난 아니에요.
음.